조선족이 좋아했던 박근혜 대통령. 10여 년 전쯤 중국 베이징으로 여행을 간 적이 있습니다. 중국어를 거의 못하던 저는 중국어와 한국어를 모두 할 줄 아는 조선족 분들과 동행했죠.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조선족 아저씨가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를 꺼냈습니다. 예전에 박근혜가 이명박 대통령이랑 도곡동 얘기할 때 있었잖아. 그때는 정신 나간 줄 알았다. 솔직히 순간 기분이 상했습니다. 그런데 그 아저씨가 말을 이어가더군요. 근데 말이야, 나중에 보니까 사람 보는 눈은 있더라. 꿰뚫어 보는 게 있어. 그러다 자연스럽게 세월호 이야기가 나왔고 그 아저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왜 한국은 대통령들이 다 그 모양이냐. 대한민국을 깎아내리는 듯한 말에 제 뚜껑이 열려버렸습니다. 저도 지지 않고 맞받아쳤죠. 눈에서 레이저를 쏘듯 말했습니다. 저도 박근혜 대통령 좋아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박정희 대통령의 딸이고 대한민국 역사상 첫 여성 대통령 아닙니까? 그러자 그 조선족 아저씨가 잠깐 웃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두고 봐라. 세월호 때문이든 다른 구설수든 결국 감옥 간다. 저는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. 왜 남의 나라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? 제가 중국 정치에 관심 가져도 됩니까? 그러자 그 아저씨가 코웃음을 치며 말하더군요. 중국 자주 오는 사람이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. 그리고 2, 3년쯤 지나 다시 중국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. 그 아저씨가 또 급발진하듯 말합니다. 사드를 왜 배치해서 중국 심기를 건드리냐? 그래서 제가 말했죠. 사드를 배치하든 말든 그게 중국하고 무슨 상관입니까? 그러자 그 아저씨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말했습니다. 내가 예전에 말했지? 박근혜 분명 감옥 간다고. 어찌 됐노? 그리고 마지막으로 덧붙이더군요. 지금은 문재인 대통령이 최고다. 그날은 제가 입이 100개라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.